네, 저기 고모는 아직 안 들어왔어요? 상훈이한테 가서?
상원 조카랑 봉사 갔다 온다고 전화 왔어요.
봉사요?
예.
오빠 큰일 났어요.
어? 큰일이라니? 무슨 큰일?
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 다 있대요.
고모 또 뜸들이고 말하려 그러지? 그럼 난 들어갈래. 그리고 고모한테 큰일이래 봤자 오다가 차에 친 고양이 봤다 뭐 그런 거 아니겠어?
그런 거 아니에요.
아니긴 뻔하지. 아우 피곤한데 난 들어가서 낮잠이나 자야겠다.
저기 상원이한테 아이가 있대요.
뭐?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? 아니, 상원이한테 아이가 있다니.
상원이랑 보육원에 봉사 갔다가 들었어요. 보라 씨가 상원이 몰래 아이를 낳았는데 상원이 그 아이가 2년 전에 죽은 줄 알았대요. 근데 살아있을지도 모른대요.
뭐라고?
그게 정말이야? 상훈이가 그걸 알았단 말이야?
아니, 당신 그게 무슨 소리야? 상원이가 그걸 알았냐니?
어? 아니 그러니까 그게.
당신 뭐 알고 있는 거지? 이 일에 대해서.
아유 당신도 참. 아 지금 같이 들었는데 알긴 내가 뭘 알아.
아, 당신 방금 말투가 뭔가 아는 듯한 말투였잖아. 바른대로 말 못해?
아, 아빠만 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 난 그런 뜻으로 안 들리던데. 고모부는 어땠어요?
어? <laughs> 뭐 나도.
아, 거봐. 괜히 생사람 잡고 그래 당신은. 그래서 상훈 지금 어디로 갔는데?
모르겠어요. 그냥 뭐 좀 알아볼 게 있다면서 나 택시 태워주고 혼자 갔어요.
저 애비다. 아니, 네 고모하는 얘기가 다 무슨 소리야? 너한테 아이가 있었다니. 사실.